한덕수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다시 한번 구호 한번 외치세요.
한덕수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한덕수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한덕수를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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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먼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취재에 임해주시는 언론사 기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6일 쿠데타의 수괴 윤석열 등을 총 11명을 외환죄, 이적죄로 경찰청 국수본에 고발한 데 이어 27일 한덕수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 등 직무유기 및 내란죄 혐의 등으로 고발하는 4차 기자회견입니다. 기자회견을 진행하는 행의정감시네트워크 중앙회장 김선홍입니다. 송운학 국힘해체추진행동 준 상임대표님의 연은인사 발언 있겠습니다. 격려의 함성 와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와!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덕수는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아무런 사실상 국민이 뽑은 대통령이 아닙니다. 대통령이 직무가 정지되었기 때문에 대통령 이른바 권한대행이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권한대행이라는 용어 자체가 헌법에는 사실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 직무를 대행한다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권한대행, 권한대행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사람들 할 일은 소극적으로 국정에 공백이 생기지 않게끔 최소한도의 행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국회에서 다수가 통과한 이러한 양곡법 등 4개 법안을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거부권은 오로지 대통령으로 선출된 사람에게만 부여된 권한입니다. 그런데 마치 자신이 대통령으로 선출된 것처럼 국회의 의사를 무시하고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관을 국회 몫인 대통령 몫도 아니요 대법원장 몫도 아닙니다. 그리고 대법원에서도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도 대통령 권한대행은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다라고 다들 유권 해석을 했습니다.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여야 합의가 안 됐기 때문에 나는 임명을 거부하겠다, 못하겠다, 언제까지 시한도 없습니다. 여야가 합의할 때까지 이런 헛소리를 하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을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임명하고 탄핵하지 않겠다고 한 장본인들이 누굽니까? 민주당입니다.
윤석열을 탄핵하자마자 바로 한덕수를 고발했습니다. 고발한 지 고발장에 잉크도 마르기 전에 갑자기 탄핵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하더니 다시 또 탄핵을 하겠다, 24일 하겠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늦추겠다 하더니 드디어 헌법재판관 임명을 보류하겠다는 당당하게 이렇게 헛소리를 하는 담화를 듣고 탄핵 의결을 했습니다. 남은 것은 국무총리로서 재적의원 과반수 이상이 찬성하면 탄핵안이 통과된 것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대통령에 준하니까 3분의 2 이상이 200명 이상이 찬성해야지 탄핵안이, 탄핵소추안이 의결될 것으로 볼 것이냐. 그 결정을 누가 하는 것입니까? 누가 하는 것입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이 하겠다고 선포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만약에 이번에 200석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헛소리하면 국회의장으로서 자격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민심에 따라서 반드시 150명 이상의 찬성만 있어도 국무총리로서의 한덕수, 그 사람이 비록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행사하고 있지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그 사람이 국무총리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국무총리마저도 거리가 되면 경제부총리 역시 대통령 권한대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됐습니까? 법에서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하도록 했기 때문에 뿐이지 그 사람이 대통령으로 뽑혔기 때문은 결코 아닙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국회의원은 재적의원 과반수 이상의 찬성으로 탄핵 소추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서 이런 것을 새로운 관행으로서 확립된 사례로서 확보해야만 합니다. 확립해야만 합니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우원식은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소추 의견안을 150석 이상으로 선포하라!
선포하라!
선포하라! 선포하라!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한덕수 권한대행의 헌법재판 임명 등 직무유기, 내란죄 등으로 4차 고발하는 투기자본감시센터 윤영대 공동대표님의 고발 요지 설명이 있겠습니다.
이 내란은 뒤집을 수가 없습니다. 국회를 파괴하고 군사를 동원했습니다. 이것이 바뀌겠습니까? 바뀌지 않습니다. 이번 내란의 제1차적인 책임은 바로 국무회의입니다. 그런데 국무회의에서 11명이 참석했는데 한덕수가 8시 40분에 대통령으로부터 얘기를 들었습니다. 1시간 40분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대통령을 설득해야 합니다. 나이가 몇 살입니까? 당연히 설득해야 되고 국무회의에서 당연히 막아야 합니다. 그런데 국무회의에서 반대 발언을 한 사람이 2명뿐이었습니다. 한덕수가 이렇게 암묵적으로 당연히 내란에 동조한 사람입니다. 왜냐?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 이후에 탄핵이 수차례 주장되어 왔습니다. 그때마다 한덕수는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바로 탄핵되면 저 자리가 내 자리다. 그래서 지난 12월 3일 이 한덕수가 국무회의에서 막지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 숨은 속의 한덕수가, 이 내란 속의 한덕수가 대통령 직무대행을 한다. 이 자체가 내란입니다. 이 한덕수가 대통령 직무대행을 하면서 무슨 일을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대통령 경호실을 장악해야 합니다. 대통령 경호실을 장악해서 헌법재판소 그리고 공수처 등이 대통령 경호실을 압수수색할 때 승인하도록 해야 합니다. 또 소환장을 발부할 때 승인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행위가 대통령 직무대행 한덕수의 소관입니다. 또한 신속한 헌재재판을 위해서 당연히 한덕수가 헌재재판관 3명을 즉시 추인해야 합니다. 그런데 추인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누구 책임입니까? 한덕수 책임입니다. 그리고 상설특검법이 들어갔습니다. 승인하고 특검을 임명해야 합니다. 이런 행위들이 모두 다 내란을 방지한 행위고 자기가 그 자리에서 대통령 행세를 지속적으로 하겠다는 것이고 자기 이 사람이 대통령을 나오려는 속셈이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반드시 한덕수를 파면하도록 요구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들이 우종수 국수본부장이 한덕수를 즉각 체포해야 된다고 고발장을 제출하는 것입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우종수 국가본부장은 한덕수를 즉각 체포하라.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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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시민단체가 한덕수를 고발한 이유는 매국노이기 때문입니다. 론스타 사건 2조 6천억의 불법 외환은행을 매각해서 손실을 야기했고 또한 국민은행, 하나은행, 외환은행의 탈세, 그리고 론스타의 재탈세 등 수십조의 탈세를 방지했습니다. 그런데 이 한덕수가, 피의자 한덕수가 윤석열과 같이 대통령 그리고 대통령 권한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한덕수를 기필코 감옥에 넣어서 영원히 감옥에서 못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들을 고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정의연대 김상민 사무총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정의연대 사무총장 김상민입니다. 예, 한덕수가 26일 날 어제 여야가 합의를 해야지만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김용현이 뭐라 그랬냐면, 계엄 당일에 사전에 한덕수에게 사전 보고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여러분들 알다시피 한덕수는 자기는 그 계엄 국무회의 전까지 전혀 사실을 몰랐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시 또 다른 새로운 사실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9월 30일 날 약 두 달 훨씬 전에, 약 석 달 전에 한덕수가 조선일보와의 인터뷰에서 뭐라 그랬냐면, 조선일보가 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가장 개혁적인 대통령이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그 가장 개혁적이면서 가장 위인과 같이 위대하신 분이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이후로 의료개혁과 같이 아주 그 인기에 연연하지 않고 개혁을 밀어붙이고 있다, 이런 헛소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당시 그 계엄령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지금 세간에 계엄령이 준비되고 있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하니까 한덕수가 9월 30일 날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계엄령과 같은 괴담은 있을 수 없는 것이고 이러한 괴담을 퍼뜨리는 가짜뉴스를 하는 자들은 발본색원해서 제도적으로 없애겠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coughs> 한덕수는 이미 석 달 전부터 계엄령이 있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페인트 모션으로 계엄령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것처럼 이렇게 위장을 해왔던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시민단체들이 한덕수를 갖다가 고발을 하면서 이 한덕수야말로 내란의 공동정범이고 가장 그 사악하게 내란 계엄령을 갖다가 그 국민들 갖다 속이기 위해서 석 달 전부터 이렇게 거짓말로 국민들 속여왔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알고 한덕수를 반드시 내란의 주범으로, 공범으로 처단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한번.
예. 한덕수를 즉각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내란수계 한덕수를 긴급체포 구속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헌법재판소는 12.3 쿠데타 속에 윤석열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을 당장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 등 직무유기, 내란죄 등으로 당장 체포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네, 감사합니다.